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디조나의 차순영입니다. 미국은 어, 추수감사절이 낀, 긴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미리 추수감사절을 어, 간단하게 하고, 이렇게 저희 가족 여섯 명이 음, 여행을 갑니다. 어, 여행을 가는 곳은 하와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잠깐, 여러분, 저 지금 하와이에 놀러 갑니다 하고 이렇게 올려드려 봅니다. 음 아침 7시 반 비행기인데 저희는 집에서 어, 3시 40분에 나왔습니다. 공항에. 그래서 4시 반에 도착을 하고 음, 짐을 붙이고 또 도착한 후에 바로 배가 고팠기 때문에 이렇게 식사를 하였습니다. 하와이와 애리조나는 어, 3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하와이는 이때가 아직 오전 중이지만 저희 애리조나 시간은 이미 점심시간이 훌쩍 넘은 시간이었습니다. 맛있는 식사 이렇게 하고 음, 일단 여행 오면 먹거리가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맛있는 거 먹는 것도 그래서 맛집으로 꼽았던 요 어, 일본집에 가서 이렇게 맛있게 손주들과 식사하고 호텔에 도착하였습니다. 어, 호텔에 도착해서 짐 단단하게 풀고 어, 곧바로 루아우 쇼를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아이들하고 이렇게. 고고 하면서 루아우쇼를 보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는 도중에 하와이 주변에 호놀룰루 주변에 어 길에 보이는 그런 풍경들을 여러분들께 조금 보여드리려고 살짝 살짝 운전 중에 이렇게 올려봅니다. 음 가신 분도 많으시지만 또 아직까지 하와이에 안 가셨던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냥 중간 중간 이렇게 잠시만 조금 조금 이렇게 부분적으로 올려드려 봅니다. 이렇게 해서 한 저희가 한 40분 어, 운전을 하고 로아우 어, 쇼를 어, 보러 갔습니다. 정말 하와이는 어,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 음, 저는 몇년 전에 마오이를 갔다 왔는데 이렇게 오아우 호놀룰루 있는 쪽은 이번이 저도 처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함께 공유하려고 잠시 올려봅니다. 아, 사방이 초록으로 물들어 있고, 또 한쪽, 한 면으로는 푸른 바다가 끝도 없이 펼쳐진 멋진 하와이. 여러분들, 어, 시간 되시고, 음, 여유 되시면 한번 꼭, 어, 다녀가셨으면 하는 것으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정말 모처럼 이렇게 가족과 함께 아주 푹 쉬면서 정말 힐링한 것 같습니다. 여행 첫날, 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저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보고 합니다. 음, 제어요 멘트가 끝나면 어 저희가 봤던 그 로아우쇼를 여러분들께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짧게 감상하세요 감사합니다 어이! Thank <laughs> you. Left foot, left stump. Left foot, left stump. Freeze. Everybody, clap your hands. Come on, y'all. Woo Can you bring it to the top? Like in a family style. Can you bring it to the top? One hop. Right foot now. Left foot now, y'all. Cha cha, Bill smooth. with yeah. her.